밤에 화장실 때문에 몇 번이나 깨시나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어떤 분들은 밤새 4번, 5번씩 깨십니다. 그러면서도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세요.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나이가 들어도 밤에 화장실 가는 게 정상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정상은 절대 아니에요. 이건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뭔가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예요. 그냥 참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젊을 땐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주무셨죠? 그게 정상이에요. 60대, 70대라고 해서 밤마다 깨야 하는 건 아닙니다. 몸의 조절 기능이 흐트러진 거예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간신히 잠들었는데 새벽 2시에 깹니다. 화장실 다녀와서 다시 누웠는데 4시에 또 깨요. 그리고 6시에 또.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는 무겁고 온몸은 천근만근입니다. 어두운 복도를 걸어갑니다. 벽을 짚으면서요. 화장실 불을 켜면 눈이 부셔서 찡그려집니다. 일 보고 나와서 다시 누우면 잠이 안 와요. 천장만 바라보다가 겨우 잠드는데 또 깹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자고 일어난 게 맞나 싶어요. 피곤하고 머리는 멍하고 기분도 안 좋습니다. 손주 돌보려고 해도 기운이 없어요. 장 보러 나가도 금방 지쳐서 들어오고 싶습니다. 친구들이 점심 먹자고 하면 부담스러워요. 가서도 졸음이 쏟아지고 대화에 집중이 안 됩니다. 집에 돌아와서 낮잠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와요. 밤에도 못 자고 낮에도 못 자고 몸은 계속 피곤합니다. 더 힘든 건 불안입니다. 외출할 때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하게 돼요. 장거리 여행은 엄두도 안 납니다. 친구들이 여행 가자고 해도 거절하게 됩니다. 나는 밤에 화장실 자주 가서 하면서요. 얼마 전에 66세 여성분이 오셨어요. 이분은 밤에 4번씩 깨셨습니다. 5년 동안이나요. 처음엔 한두 번이었는데 점점 늘어났대요. 물을 줄였습니다. 저녁 5시 이후엔 물 한 모금 안 드셨어요. 과일도 안 먹고 국물도 피했습니다. 그런데도 밤에 깼어요. 오히려 입은 바짝 마르고 아침에 일어나면 어지러웠습니다. 운동도 하셨어요. 방광 근육이 약한가 봐 하면서 골반 운동을 했습니다. 케겔 운동도 하고 걷기도 했어요. 한 달 했는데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약국에서 건강보조식품도 사셨어요.
방광에 좋다는 거 다 먹어봤습니다. 호박씨 가루, 크랜베리 이것저것 드셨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그렇게 5년을 보내셨습니다. 아들네 집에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졌어요. 손주를 돌봐야 하는데 밤에 못 자니까 낮에 힘들었습니다. 결국엔 엄마 요즘 좀 힘드니까 다음에라고 하게 됐대요. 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밤에 화장실 가는 게 이렇게 인생을 바꿔놓을 줄 몰랐어요. 눈물을 글썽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첫 번째, 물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물을 줄입니다. 하지만 물을 안 마셔도 밤에 깨는 이유가 뭘까요? 물 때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 종일 수분을 만들어냅니다. 음식을 분해할 때도 물이 나오고 지방을 태울 때도 물이 생겨요. 밥 한 공기를 소화하면 약 150ml의 물이 생깁니다. 고기를 먹어도 물이 나와요. 몸속 세포들이 에너지를 만들 때도 물이 생깁니다. 하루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물이 300ml가 넘어요. 물을 안 마셔도 소변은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문제는 양이 아니에요. 타이밍입니다. 낮에는 소변이 조금 만들어지고 밤에는 더 적게 만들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이 조절이 안 되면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물을 안 마셔도요. 정상적인 사람은 밤에 만들어지는 소변이 낮의 절반도 안 돼요. 낮에 시간당 100ml 만들어지면 밤에는 50ml도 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7에서 8시간 자도 안 깨는 거예요. 하지만 조절이 안 되는 분들은 밤에도 낮만큼 만들어져요. 시간당 100ml씩 만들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3시간이면 300ml 방광이 가득 차서 깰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착각은 방광이 약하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방광도 늙는 거지 하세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방광도 나이 들면 탄력이 떨어집니다. 용량도 조금 줄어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방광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신장입니다. 신장이 언제 소변을 많이 만들고 언제 적게 만들지를 조절해요. 신장은 하루 24시간 내내 일합니다. 혈액을 걸러서 노폐물을 빼내고 필요한 건 다시 흡수해요. 이 과정에서 소변이 만들어집니다. 하루에 만들어지는 소변이 1.5리터에서 2리터예요. 이 조절이 제대로 되면 밤에는 소변이 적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조절이 안 되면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만들어져요. 방광이 약해서가 아니라 신장의 리듬이 흐트러진 거예요. 세 번째 착각은 근육 문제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골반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케겔 운동도 하고요. 물론 도움이 됩니다.
방광 조임근을 강화하는 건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해요. 밤에 화장실 가는 건 근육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밤에 소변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근육을 키워도 만들어지는 소변이 많으면 깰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마치 댐과 같아요. 댐의 수문이 튼튼해도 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넘칩니다. 방광도 마찬가지예요. 조임근이 강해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면 감당이 안 돼요. 네 번째 착각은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60대, 70대면 다 그렇지 하세요. 하지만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아침까지 푹 잡니다. 나이가 문제라면 모든 노인이 밤에 깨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차이는 몸의 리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리듬이 약해지는 건 맞아요. 하지만 관리하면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밤에 화장실 가는 게 뭐 대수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단순히 불편한 것만은 아닙니다. 진짜 위험이 있어요. 첫 번째는 낙상입니다. 어두운 밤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 길 얼마나 위험한지 아세요? 시력은 떨어져 있고 몸은 아직 잠에서 덜 깬 상태예요. 발이 꼬여서 넘어지기 쉽습니다. 밤에는 혈압도 낮아져 있어요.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 순간적으로 머리에 피가 안 가면서 아찔해지는 거예요. 그 순간 넘어질 수 있어요. 60대 이상 어르신이 밤에 넘어지면 큰일이에요. 골절이 생기면 회복이 느립니다. 젊을 땐 한 달이면 붙는데 나이 들면 석 달, 넉 달 걸려요. 고관절 골절이라도 되면 몇 달 누워 계셔야 합니다. 그 사이에 근육이 빠지고 기력이 떨어집니다. 누워만 있으면 하루에 1%씩 근육이 줄어든대요. 한 달이면 30%예요. 일어날 수 있었던 분이 못 일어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밤에 자꾸 깨면 깊은 잠을 못 잡니다. 잠은 단계가 있어요. 얕은 잠에서 시작해서 점점 깊어지다가 다시 얕아지고 이게 반복됩니다. 깊은 잠은 뇌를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낮 동안 경험한 것들을 정리하고 중요한 기억은 저장하고 필요 없는 건 지웁니다. 쌓인 노폐물도 빼내는 시간이에요. 이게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깜빡깜빡하는 횟수가 늘어요. 어? 내가 뭐 하려고 했더라? 저 사람 이름이 뭐더라?
이런 일이 자주 생깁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판단력도 흐려집니다. TV 보다가도 내용이 기억 안 나고 책을 읽어도 머리에 안 들어와요. 요리하다가 불 끄는 걸 깜빡하고 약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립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지 하지만 사실은 잠 때문일 수 있어요. 제대로 된 수면을 일주일만 취해도 머리가 맑아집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돌아와요. 세 번째는 활동량 감소입니다. 밤에 못 자면 낮에 피곤합니다. 피곤하면 움직이기 싫어져요. 소파에 앉아만 있고 싶고 외출도 줄고 운동도 안 하게 됩니다. 친구 만나는 것도 귀찮아져요. 전화 오면 오늘은 좀 피곤해서 다음에 하게 됩니다. 처음엔 가끔이지만 자꾸 이러면 친구들도 연락을 안 해요. 사회적 관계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빠집니다. 한 달 운동 안 하면 근육량이 눈에 띄게 줄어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장 보는 것도 버거워집니다. 체력이 떨어지고 더 피곤해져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예요. 피곤해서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니까 근육 빠지고 근육 빠지니까 더 피곤하고 이게 반복되면 건강도 나빠지고 기분도 우울해집니다. 네 번째는 심혈관 문제입니다. 밤에 자꾸 깨면 혈압이 올라가요. 수면 중에는 혈압이 10에서 20% 내려가야 정상인데 깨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심장이 쉬어야 하는데 계속 일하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심장에 부담이 돼요. 심장이 24시간 긴장 상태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심근경색, 협심증 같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뇌졸중 위험도 올라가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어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거든요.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둔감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혈당이 더 올라갑니다. 약을 먹어도 효과가 덜해요. 혈당이 계속 높으면 합병증이 생깁니다. 신장, 눈, 신경, 혈관이 다 영향을 받아요. 다섯 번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잠을 못 자면 면역세포가 약해져요. 감기에도 잘 걸리고 한 번 걸리면 오래 갑니다. 상처도 잘 안 낫고 염증도 잘 생겨요. 그럼 왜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질까요? 이해하려면 우리 몸의 조절 시스템을 알아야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몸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영어로는 ADH, ANTIDIURETIC 호르몬이에요. 쉽게 말하면 소변을 줄이는 호르몬입니다. 밤에 이 호르몬이 많이 나와야 해요. 이 호르몬은 뇌하수체에서 나옵니다. 뇌 한가운데 있는 작은 기관이에요. 콩알만 한데 여기서 몸의 여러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항이뇨 호르몬도 여기서 나와요. 낮에는 이 호르몬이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신장이 소변을 많이 만들어요. 우리가 낮에 활동하면서 노폐물이 많이 생기니까 그걸 빼내야 하거든요. 그래서 낮에 소변이 더 많이 나옵니다. 밤에는 이 호르몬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신장이 소변을 적게 만듭니다. 몸이 지금은 밤이니까 소변을 아껴서 만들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는 소변량이 낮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게 정상적인 리듬이에요. 그래서 젊을 땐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잘 수 있는 겁니다. 8시간 자는 동안 만들어지는 소변이 200에서 300ml밖에 안 되거든요. 방광 용량이 400에서 500ml니까 충분히 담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리듬이 흐트러집니다. 밤에도 호르몬이 충분히 안 나와요. 어떤 분들은 낮이나 밤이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만들어져요. 8시간 동안 600에서 800ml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방광 용량이 400ml니까 중간에 한두 번은 깰 수밖에 없습니다. 호르몬이 더 적게 나오는 분들은 1000ml 넘게 만들어지기도 해요. 그러면 밤에 서너 번 깹니다. 집의 온도 조절기를 생각해 보세요. 낮에는 온도를 낮추고 밤에는 올려놓잖아요. 그런데 조절기가 고장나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도 추워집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호르몬이라는 조절기가 제대로 작동 안 하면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만들어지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소금입니다. 우리 몸은 소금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해요. 혈액 속 소금 농도가 정해져 있거든요. 이게 높아지면 안 되고 낮아져도 안 됩니다. 소금이 많으면 어떻게 할까요? 소변으로 빼내야 해요. 신장이 소금이 너무 많으니까 물과 함께 빼내자 합니다. 그러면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요. 그런데 저녁에 짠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 몸이 소금을 빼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져요. 물을 안 마셔도 소변은 나오는 거예요. 오히려 물이 부족하면 농축된 소변이 나와서 방광을 자극합니다. 혈당도 영향을 줍니다. 혈당이 높으면 몸이 당을 빼내려고 해요. 신장이 소변으로 당을 걸러내는데 당을 빼내려면 물도 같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소변량이 늘어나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이유 중 하나예요. 특히 혈당 조절이 안 되는 분들은 밤에도 소변이 많이 나옵니다. 혈당을 낮추면 야간뇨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방광도 관련이 있습니다. 방광은 풍선 같은 거예요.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소변을 모았다가 내보냅니다. 정상적으로는 400에서 500ml 정도 담을 수 있어요. 그런데 방광이 예민해지면 조금만 차도 신호를 보내요. 200ml만 차도 화장실 가야 해야 하는 거예요. 왜 예민해질까요? 염증이 있거나 자극을 받거나 근육이 긴장되어 있으면 그래요. 카페인이나 알코올도 방광을 자극합니다. 저녁에 커피 드시거나 술 드시면 밤에 깰 확률이 높아져요. 방광이 예민해지거든요. 그리고 알코올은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소변도 많이 만들어지고 방광도 예민해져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핵심은 시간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해요. 몸의 리듬을 맞춰줘야 하거든요. 첫 번째, 저녁 5시에 저녁 식사를 하세요. 늦어도 6시 전에는 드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몸이 음식을 소화하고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음식을 먹으면 수분이 나옵니다. 음식 자체에도 물이 있고 소화하면서도 물이 생겨요. 이 물이 소변으로 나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4시간에서 6시간이요. 저녁 6시에 먹으면 자정 전에 소변으로 다 나갑니다. 그러면 밤에는 소변이 덜 만들어져요. 하지만 8시, 9시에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밤중에 소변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과일 하나를 추가하세요. 바로 바나나입니다. 왜 바나나일까요? 바나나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빼내는 역할을 합니다. 저녁 5시쯤 바나나 하나를 드세요. 이게 몸의 나트륨을 조절해줍니다. 그러면 밤에 소변으로 나트륨을 빼낼 필요가 줄어들어요. 소변량도 줄어드는 거죠. 바나나에는 마그네슘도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요. 방광 근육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방광이 덜 예민해져요. 세 번째, 물은 저녁 6시까지만 드세요. 6시 이후엔 최소한으로만 마시는 겁니다. 목이 마르면 한 모금 정도만 적시세요. 하지만 낮에는 충분히 마셔야 해요. 낮에 물을 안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수분을 아끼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밤에도 농축된 소변을 만들어요.
오히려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충분히 마시고 저녁엔 줄이는 게 핵심이에요. 네 번째, 저녁 식사는 싱겁게 드세요. 국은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적게 드세요. 김치나 젓갈 같은 짠 반찬도 줄이시고요. 소금이 적으면 밤에 빼낼 게 적어집니다. 다섯 번째, 저녁 산책을 하세요. 식사 후 30분 정도 가볍게 걸으세요. 이게 소화를 도와주고 혈당도 조절해줍니다. 몸에 쌓인 수분도 빼내는 데 도움이 돼요. 여섯 번째, 카페인은 점심 전까지만 드세요. 커피, 녹차, 홍차 같은 거요. 카페인은 몸에서 빠져나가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오후에 마시면 저녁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 화장실을 다녀오세요. 완전히 비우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누워서 자려고 할 때 한 번 더 가보세요. 조금이라도 더 나올 수 있어요. 이 방법들을 일주일만 해보세요. 정말 일주일이면 됩니다. 처음 이틀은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사흘째부터 달라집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해요. 아까 말씀드린 66세 여성분 기억나시죠? 이분도 이 방법을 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어젯밤에 한 번만 깼어요. 한 번만요. 지금은 거의 안 깬다고 하세요. 가끔 한 번 깰 때도 있지만 예전처럼 4번씩 깨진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낮에도 활기가 생겼대요. 손주도 다시 돌보러 가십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첫 번째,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으면 안 됩니다. 따끔거리거나 쓰라리면 감염일 수 있어요. 방광염이나 요로 감염 같은 거요. 이건 항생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요로 감염이 잘 생겨요. 방치하면 신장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신우신염이 되면 열이 나고 옆구리가 아파요. 빨리 치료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붉은색이든 갈색이든 분홍색이든 상관없어요. 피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방광암, 신장암 같은 경우도 있고 결석 때문일 수도 있어요. 혹은 심한 감염일 수도 있습니다. 원인이 뭐든 확인이 필요해요. 세 번째, 소변 줄기가 약하거나 끊어지면 확인이 필요해요. 나오다 말다 하거나 힘을 줘야 나오거나 다 보고 나서도 남은 느낌이 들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전립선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를 눌러요. 그러면 소변 흐름이 약해지고 잔뇨감이 생깁니다. 치료하면 좋아지니까 확인해 보세요. 여성분들도 골반 근육 문제일 수 있어요. 출산이나 노화로 골반이 처지면 방광이 내려앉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치료가 가능하니 확인이 필요해요. 네 번째, 다리가 붓거나 숨이 차면 심장이나 신장을 봐야 합니다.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게 심부전 증상일 수도 있어요. 낮 동안 다리에 고인물이 밤에 심장으로 돌아오면서 소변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신장 기능이 떨어져도 그래요. 신장이 제대로 일을 못하면 노폐물이 쌓이고 수분 조절도 안 됩니다. 혈액 검사로 확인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갑자기 체중이 줄거나 갈증이 심하면 당뇨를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으면 더 조심하세요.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당뇨 초기 증상이 야간뇨인 경우가 많아요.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당을 빼내면서 물도 같이 나가거든요. 밤낮 가리지 않고 소변이 많이 나옵니다. 여섯 번째, 일주일 동안 제 방법을 따라 했는데도 전혀 나아지지 않으면 병원에 가보세요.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항이뇨 호르몬제나 방광 안정제 같은 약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부작용도 적고 효과도 좋아요. 의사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부터 일주일만 이렇게 해보세요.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에 식사하세요. 그때 바나나 하나를 함께 드시고요. 식사는 최대한 싱겁게 하시고 국물은 줄이세요. 물은 6시까지만 충분히 마시고 그 이후엔 최소한으로만 드세요. 식사 후엔 30분 정도 가볍게 걸으세요. 카페인은 점심 전까지만 드시고요. 자기 1시간 전에 화장실 다녀오시고 눕기 직전에 한 번 더 가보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특별한 약도 필요 없고 비싼 건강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먹는 시간과 종류만 조금 바꾸는 거예요. 첫 이틀은 변화가 작을 수 있습니다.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별로 안 바뀌는데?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사흘째부터 느껴질 거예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4번 깨던 분이 3번으로, 3번이 2번으로 줄어들어요. 일주일 후에는 확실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하루 이틀하고 말면 안 돼요. 최소한 일주일은 해야 몸이 리듬을 찾습니다. 그리고 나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처음엔 저녁 일찍 먹는 게 어색할 수 있어요.
배가 고프면 어떡하지? 걱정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해보시면 압니다. 의외로 괜찮아요. 배가 고프시면 바나나 외에 견과류를 조금 드세요. 호두나 아몬드 5개 정도요. 이건 소화가 느려서 밤까지 배고픔을 달래줍니다. 물은 적게 드시고요. 오히려 아침에 입맛이 좋아집니다. 전날 저녁을 일찍 먹으면 아침에 배가 고파요. 그래서 아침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가 중요하거든요. 바나나가 안 맞으신다면 어떡하죠? 다른 과일로 바꿔도 됩니다. 키위나 멜론도 좋아요. 칼륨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수박처럼 물이 너무 많은 건 피하세요. 가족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남편이나 부인이 밤에 자주 깬다면 함께 해보세요. 같이 하면 훨씬 쉽습니다. 식사 시간도 맞추기 쉽고 산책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왜 이렇게 일찍 저녁 먹어? 하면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할머니가 밤에 잘 자려고 그래 하면 됩니다. 아이들도 이해해요. 일주일 후에 달라진 걸 느끼시면 계속하세요. 한 달, 두 달 하다 보면 완전히 습관이 됩니다. 그러면 평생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어요. 밤에 화장실 때문에 깨는 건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문제예요. 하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 꼭 실천해 보세요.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 식사, 바나나 하나, 싱겁게 먹기, 물 조절, 저녁 산책. 이것만 일주일 해보세요. 일주일 후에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밤에 깨지 않고 푹 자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낮에 활기차게 움직이는 여러분을 만나실 거예요. 손주들과 뛰어놀 수 있고 친구들과 여행도 갈 수 있습니다. 외출할 때 화장실 걱정 안 하고 밤에 잠자리가 두렵지 않은 삶. 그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실천이라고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시겠다는 다짐을 함께 나눠봐요. 일주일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저에게 큰 기쁨이 됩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한 번만 깼어요. 이런 댓글 하나가 제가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예요. 주변에 밤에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가족분들, 친구분들과 함께 나누세요. 그분들의 밤도 편안해질 수 있도록요. 혼자 고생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같은 문제로 힘들어 하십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응원합니다. 일주일 후에 달라진 여러분을 기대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개운한 아침, 활기찬 낮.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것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